카고, 차디찬 철판 안녕 하시면 됩니다. 우리 컬러 카고로 다양한 색상으로 입혀보세요. 안녕하세요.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이사입니다. 금일 차종은 기아 PV5 카고 차량 입고되었습니다. 작업 내용은 컬러 카고 패키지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 멀리 서울시 서대문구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또 이렇게 와주셨는데 오늘 차량 또 작업이 어떻게 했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안의 화제, 우리 컬러 카고 패키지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컬러 카고는 저희가 서원모터스에서 카고 전용 패키지로 저희가 만들어 드렸는데 우리 피브이파이브는 정말 많이 팔릴 차량입니다. 그 차량을 대비해서 저희가 패키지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 차량이 순정 상태는 너무 철밖에 없습니다. 왜냐? 카고거든요. 자, 밴 차량 카고, 즉 화물 차량입니다. 화물 차량은 당연히 짐을 실어야 되니까 철판밖에 없죠. 그 철판을 백팔십 도 바꿨습니다. 카고 차량이 아무래도 가성비 있고 전기 보조금 받을 수 있고 부가세 혜택까지 있는 완벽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으로 우리 캠핑카 꾸미신 분들을 정말 많습니다. 구조 변경이 필요 없는 컬러 카고 캠핑카 서원모터스에서 컬러 카고로 안내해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시죠. 와우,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자, 기존에 있는 화물차 느낌 백팔십 도 바꿨습니다. 사실 이 부분을 저희가 서원모터스에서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구조 변경이 필요 없는 캠핑카 서원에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천장은 엠보싱 트리밍을 작업을 했습니다. 아이보리 바닐라 원단에 가까운 하얀 순백의 화이트 원단으로 깔끔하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캠핑등, 캠핑등을 저희가 여섯 개 해드렸기 때문에 자, 유사시에는 리모컨을 이렇게 키면은 이렇게 켜지고 끄면은 이렇게 꺼집니다. dimmer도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dimmer도 이렇게 조절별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실내에서 환하게 캠핑을 할 수 있습니다. 천장 엠보싱도 가능하시고 천장 스웨이드, 자, 두 가지로 우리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나는 엠보싱은 나는 싫다 그러면 스웨이드 마감으로 가능하시고, 아, 나는 좀 꾸민 게 조금 보이고 싶다 그러면은 엠보싱으로 트림이 가능합니다. 자, 완벽한 컬러 카고 패키지 최고. 자, 양옆에도 저희가 마감을 당연히 끝내야죠. 기존에 있는 철판을 스웨이드 재질로 깔끔하게 싸드렸습니다. 저희 서원모터스에서 자, 외주 없는 봉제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트리밍 한다는 점, 그리고 여기 라인도 저희가 깔끔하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기존의 순정 패턴이거든요. 순정 패턴 저희가 그대로 다 살려드렸습니다. 자, 이게 저희가 컬러 카고의 메인이에요. 색깔을 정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고객님은 차량 바퀴 스틸 그레이잖아요. 카키 색상으로 지정을 하셨거든요. 카키 톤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에는 저희가 오커 브라운으로 작업을 튜닝을 싹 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카키 톤으로 패키지를 제작을 했네요. 나만의 색상으로 만들 수 있다. Individual 가능한 컬러 카고 최고.
pv5 카고는 모듈형 차량이에요. 고객님들 성향에 따라, 요구 조건에 따라 이 차량이 바뀝니다. 공구 세팅 선반할 수 있게끔 하고, 또 어떤 차량은 뭐 게임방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기아에서 이 슬로건을 내민 거는 다양하게 산업 여건에 따라 다르게 된다. 이 차량도 고객님이 맞춤 차량 옵션으로 해서 L트랙 패키지를 고객님이 추가로 옵션을 하셨습니다. 저희가 L트랙 패키지 그대로 라인 살려드렸습니다. L트랙 패키지도 놓치지 않은 서원모터스 완벽합니다. L트랙 패키지 최고.
따봉!
그리고 바닥부랑 타이어, 휀더를 작업을 했습니다. 도어도 당연히 방음 들어가고요. 바닥 방음도 들어갑니다. 이 차량이 울리지 않게 그런 방음 작업이 들어가니까 어, 주행했을 때도 확실히 소음이 덜합니다. 방음 패키지 기본으로 적용된다는 점 꼭 알아두시고요. 타이어 휀다 트리밍, 와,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하니까 완벽한 트리밍 서원모터스에서 해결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와, 요트바닥. 오늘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실내 색상이 카키니까 당연히 다크 그레이가 들어가야겠죠. 한 장 한 장 인디오더로 요트바닥 이렇게 제작을 했기 때문에 이 깔끔한 요트바닥 서원모터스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컬러 카고 패키지 최고.
따봉!
자, 타업체에서도 이게 제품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거기에 맞는 키트라든지 매트리스 당연히 사용 가능하십니다. 서원모터스 전용 키트도 있으니까 이거는 별매품이에요. 한번 누워볼까요? 자, 이런 느낌. 자, 이런 느낌입니다. 전기 포트가 있기 때문에 뭐 전자레인지나 냉장고 당연히 설치가 가능하고요. 이 차량은 캠핑카죠. 그게 가능하니까 이 컬러 카고는 전기차기 때문에 할 수 있다. 완벽한 컬러 카고 최고.
따봉!
기아 pv5 이렇게 또 작업을 마무리했는데요. 나만의 카고, 컬러 카고 작업은 해보시면 어떠신지요? 카고, 차디찬 철판 안녕 하시면 됩니다. 우리 컬러 카고로 다양한 색상으로 입혀보세요. 이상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